승무패 66회차는 월드컵 예선과 네이션스리그로 편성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제 경기인 만큼 아주 큰 대형 사고가 터지기 전에는 2월은 절대 없으며 대형 사고가 두어 개 터져 주어야 그나마 소수의 적중자가 나올 것 같은데 두어 개의 대형 사고가 터질 것 같지는 않고 소형, 중형의 사고만 몇 개 터질 수 있으며 상당한 수의 1등 적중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1등만 하면 고래는 아니어도 참치 정도의 기쁨은 있지 않겠습니까? 영상의 이미지는 맞전적과 최근 전적은 YG토토에서 캡처했으며 월드컵 순위는 라이브 스포츠에서 캡처했습니다. 해외 사전 배당은 아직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가볍게 봐주시고 사전 배당이 주어지면 비교하시면서 다시 한번 살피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봅니다. 얘네는 카타르가 현재 5위에 있는 게 조금 의외네요. 오른쪽 상단의 이미지는 맞전적이며 홈팀 기준의 전적입니다. 그러니까 우즈베키스탄이 이란을 5번 만나서 2무 3패로 승리가 없다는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 하단의 기록은 최근 국제경기 전적입니다. 우선 맞전적을 보면 우즈베키스탄이 이란에 승리한 적은 없지만 두 번의 무승부가 가장 최근이라는 것과 원정에서도 무승부 경기를 치렀다는 건 상당히 경기력이 좋아졌다는 것이고 아래 월드컵 예선 기록을 보면 양팀 모두 패배가 없습니다. 특히 6월에 이란의 홈에서 두 팀이 만났는데 무득점 무승부 경기를 치렀습니다. 분명 이란이 더 강한 건 사실이나 가장 최근의 경기에선 비겼다는 것과 이번엔 우즈베키스탄의 홈이기에 한 점 차로 승리해오다 무승부 경기까지 올라온 이란이 우즈베키스탄을 꺾는 건 쉽지 않아 보입니다. 무승부가 기본이 되어야 하며 우즈벡의 홈이기에 승부로 가져가느냐? 그래도 이란이 더 강한 팀이기에 무패로 가져가느냐를 결정해야 하겠네요. 역대 전적에서의 우즈벡 첫 승이 가능할까요? 전 우선 무승부 하나를 주머니에 넣어놓겠습니다. 팔레스타인은 무승부가 있는데 오만이 2패라는 게 흥미롭네요. 팔레스타인의 무승부는 우리가 준 선물이죠. 요르단과의 가장 최근 경기는 아시안컵이었으며 우리가 패했었죠. 그 패배가 유일한 패배지만 결국 승리는 한 번 더 많다는 것이며 두 번은 무승부였다고 나옵니다. 우리는 홈에서 치른 중국전과 팔레스타인전이 엉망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언급을 했었는데 저를 포함한 축구 팬들의 기분이 졸라 더러워서 홈에서 경기를 치르는 선수들의 심정도 편치 않았었기 때문이며 물론 선수들 잘못은 아니지만요. 반대로 원정 경기를 보면 모두 대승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요르단전을 홈에서 치르는 것보다는 차라리 원정에서 치르는 게 좋다는 생각이기는 한데 요르단이 전적에서 보시듯 만만한 팀이 아니라는 거죠. 팔레스타인 상대로는 우리는 홈에서 비겼고 요르단은 원정에서 2점 차 승리를 했습니다. 거기에 손흥민 선수의 부상까지 생각하면 쉽지 않은 경기가 예상되며 배당이 어떻게 주어질지는 모르지만 승리는 상당히 어려워 보입니다. 요르단의 승리와 무승부가 유력해 보이는데 해외 배당과 국내 배당이 어떻게 주어질지 궁금한 경기네요. 홈팀 승리 보겠습니다. 몰도바가 안도라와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 22년에 안도라의 홈에서 무승부 경기가 있었네요. 몰도바는 최근 우크라이나에 패한 것 말고는 패배가 없으며 몰타의 경우 몰도바가 2점 차로 잡았는데 안도라는 몰타의 홈에서도 패배를 했습니다. 홈팀 승리 가져갑니다. 맞전적은 아주 오래전이지만 라트비아가 북마케도니아를 이긴 적이 없습니다. 최근 경기 중 빨간 줄을 보면 페로제도 상대로는 라트비아는 승리, 북마케도니아는 무승부를 했으며 아르메니아를 상대로는 라트비아가 대패, 북마케도니아가 여유있게 승리했다고 나옵니다. 마케도니아의 세 번의 패배 중 두 번은 체코와 크로아티아인데 얘네는 라트비아가 만나도 패할 수밖에 없는 팀이기에 무시해도 될 듯 싶으며 라트비아가 그래도 예전에 전패할 때보다는 좋아지긴 한 것 같습니다. 홈팀의 패배가 정배로 팔릴 것이지만 무승부의 이변은 가능도 해보입니다. 무패 중에 가져가면 되는데 패배만 가져가겠습니다. 쿠웨이트가 오만보다 위에 있고 이라크가 현재 3위라는 게 아주 조금 의외네요. 맞전적은 굉장히 오래전이지만 오만이 쿠웨이트에 패한 적이 없습니다. 신기한 건 세 번의 무승부가 전부 오만의 홈이었다고 나오네요. 두 팀은 이라크를 상대로 보면 최근 오만은 한 점 차로 패했고 쿠웨이트는 무승부 경기를 했으며 다른 비교 대상으로는 오만은 홈에서 우리에게 2점 차로 패했습니다. 쿠웨이트는 우리가 최근 패했던 요르단 원정에서 무승부 경기를 했죠. 오래전엔 쿠웨이트가 승리가 없었다고 해도 최근이 그때보다 좋아진 건 분명하다고 봐줘야겠습니다. 그래도 배당은 오만이 정배로 팔리겠지만 승무패가 모두 가능한 경기로 여기서 작은 이변이 발생할 것도 같은데 말입니다. 저는 얘네 둘 다 득점력이 좋은 팀들이 아니기에 무승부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인도네시아 대단하네요. 중국과 라이벌이라고 해도 뭐라고 할 수 없는데 호주보다도 위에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선전을 응원하지만 그래도 상대가 바레인이라 좀 빡세겠네요.
그 옛날 인도네시아가 바레인에 두 번 패했는데 바레인은 10대 0이라는 야구 점수의 스코어가 머릿속에 박혀있어 인도네시아가 최근 좋아졌다 해도 쫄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호주를 상대로 보면 바레인은 원정에서 승리했고 인도네시아는 홈에서 무승부 경기를 치렀습니다. 하지만 그 크기는 인도네시아의 호주전 무승부가 훨씬 크다고 할 수 있죠. 인도네시아는 비록 이라크에는 패했으나 사우디와도 원정 무승부의 호기록을 내고 호주와도 비겨버렸습니다. 바레인은 그냥 바레인 다운 모습인데 일본전 5점 차의 대패는 좀 충격이긴 했겠습니다. 역시 희박하게 무승부도 가능해 보이긴 하나 아무리 상승세를 탄 인도네시아라 해도 호주를 원정에서 잡은 바레인의 홈이라는 걸 생각해보면 근소한 바레인의 승리에 걸어주는 게 맞아 보입니다. 홈 승리 가져갑니다. 사우디와 일본은 제 모습 보이고 있고 호주가 인도네시아보다 아래에 있네요. 일본이 압도할 줄 알았는데 좀 의외네요. 맞전적에서는 1패가 더 많을 뿐이며 두 팀은 무승부가 없습니다. 중국을 같이 상대했는데 사우디는 힘겹게 1점차 승리를 한 데 반해 일본은 홈이라고는 해도 7점 차로 대승을 했습니다. 사우디는 요르단을 패하고 인도네시아와 무승부를 했는데 지금 한창 물오른 일본이 요르단과 인도네시아를 만나면 3점 차는 날 것 같은데 말입니다. 보여지는 대로 우리가 아는 그대로 홈팀의 패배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라크와 팔레스타인이 만나네요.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 살펴는 봅니다. 이라크는 오만, 베트남, 필리핀을 당연히 잡았으며 상승세에 인도네시아도 잡고 예전보다 조금 좋아진 쿠웨이트와 비겼습니다. 패배가 없이 최근 4승에 무승부 한 번이네요. 힘겨운 전쟁 중인 팔레스타인에 우리가 무승부를 선물해 줬는데 그게 희망은 아닐지라도 잠깐이나마 즐거움을 느꼈기를 바라봅니다. 이라크는 이라크 다운 모습이고 팔레스타인도 팔레스타인 다운 모습입니다. 이라크가 홈에서 패할 것 같진 않고 승리가 유력해 보이긴 하나 팔레스타인이 그래도 우리와 비긴 것도 사실이고 요르단을 상대로는 골을 뽑아내고 패했다는 걸 생각하면 무승부에 중형급 이변은 가능해 보이는데 말입니다. 응원해 보겠습니다. 승무 더블픽 가져갑니다. 얘네는 4년 전에 같은 대회에서 만났는데 모두 핀란드가 이겼습니다. 하지만 1점 차로 이겼죠. 그 1점 차는 실력일 수도 있고 운일 수도 있는데 한번 살펴보면 원정팀 아일랜드는 최근 홈에서 헝가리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헝가리는 핀란드도 잡을 수 있는 팀이며 핀란드와 아일랜드가 같이 상대한 팀들을 보면 잉글랜드, 그리스, 포르투갈이 있습니다. 두 팀 모두 세 국가에 패하긴 했는데 아일랜드는 포르투갈에 3대0 완패를 했고 핀란드는 포르투갈에 패하긴 했어도 두 골을 뽑아냈다는 게 중요하죠. 포르투갈전을 생각하고 핀란드의 홈이라는 걸 생각하면 역시 근소하더라도 핀란드의 우세가 그려지는데 그래도 이번 회차에 큰 이변을 줄 경기가 없는 만큼 근소해 보이는 이번 경기에서 이변을 바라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홈팀 핀란드의 승부 보겠습니다. 맞전적을 보면 근소한 슬로베니아의 우세인데 그냥 맞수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노르웨이와 슬로베니아는 똑같이 오스트리아와 카자흐스탄을 만났는데 오스트리아를 상대로는 노르웨이는 승리, 슬로베니아는 무승부, 카자흐스탄을 상대로는 노르웨이가 무승부, 슬로베니아가 승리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노르웨이는 덴마크에 패했고 슬로베니아는 포르투갈, 잉글랜드와 무승부 경기를 치렀네요. 역시 과거의 전적대로 근소하게 슬로베니아가 우세합니다. 아마 승패는 근소하게 슬로베니아에 정배가 주어질 것 같은데 말입니다. 하지만 득표율에선 포르투갈, 잉글랜드와 비긴 슬로베니아가 과반은 가져갈지도 모르겠습니다. 승무패가 전부 가능한 경기로 잘 찍어야 할 경기입니다. 노르웨이는 최근 홈에서 패배는 없고 승무, 슬로베니아는 원정 경기 두 경기 모두 무승부. 이번 경기는 이변까지 봐서 홈팀 노르웨이의 승리와 무승부 더블픽 가져가겠습니다. 맞전적은 없습니다. 얘네는 네이션스리그를 많이 치렀는데도 맞전적이 없는 건 페로제도는 계속해서 C등급에 포함되어 있고 아르메니아는 그보다는 상위인 B등급에 있었는데 아르메니아가 강등되어 C등급으로 내려오면서 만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르메니아가 객관적으로 강한 팀은 확실하고요. 혹시나 해서 보니까 라이브 스포츠에선 지금 배당이 나왔는데 원정팀 아르메니아가 2.07, 홈팀 페로제도가 3.9배가 나왔습니다. 확실히 아르메니아가 강한 팀이나 그래도 2점대가 넘어가네요. 여하튼 두 팀은 같은 국가를 상대했는데 페로제도가 라트비아에 패한 데 반해 아르메니아는 4대1 대승을 했고 북마케도니아와는 페로제도가 무승부, 아르메니아는 2점차 패배를 했습니다. 그 외에 상대한 팀들을 봐도 딱히 아르메니아의 지금 모습이 강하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누구나 아르메니아의 승리를 보겠지만 강등은 괜히 되는 것도 아니고 조금이라도 이변이 보이는 경기라면 가져가야죠. 무패로 가져가느냐 승패로 가져가느냐인데 같이 상대한 라트비아를 생각하면 무패가 좋은 것 같고 북마케도니아를 생각하면 승패가 좋은 것도 같은데 말입니다. 홈팀의 무승부와 패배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이탈리아와 우리가 아는 벨기에입니다. 맞전적은 완전 대등하게 나오는데 가장 최근은 이탈리아가 이겼네요. 축구하면 떠오르는 나라답게 두 팀 간 무승부는 없습니다. 두 팀 모두 이스라엘에 승리했는데 이스라엘은 B리그에 있다가 이번에 A리그로 승급한 팀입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더라도 이탈리아와 벨기아가 이스라엘을 이기는 건 당연시 되겠죠. 하지만 프랑스를 상대로 이탈리아는 3대1 완승을 했고 벨기에는 2대0으로 무득점 패배를 당했습니다. 단적이지만 이걸 놓고 보면 이탈리아의 최근이 상당히 좋다는 것이며 맞전적에서도 이탈리아가 앞서고 또 이번에 홈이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는 이탈리아가 2.1배, 벨기에가 3.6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탈리아가 홈이기도 하고 인정하겠습니다. 홈팀 승리 가져갑니다. 얘네가 만난 건 호랑이가 청자담배를 태울 때만큼 오래전인데요. 그건 A리그에 있어야 할 잉글랜드가 B레벨 등급으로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맞전적은 아주 오래전인 것이고 그러거나 말거나 양팀 모두 핀란드와 아일랜드를 만나서 무실점 승리를 했습니다. 그 외에 유로전을 보면 잉글랜드는 스페인에 패하고 스위스와도 비겼고 그리스는 조지아와도 무득점 무승부 경기를 했습니다. 난감하네요. 지금 배당은 잉글랜드가 1.3배, 그리스가 10점 몇 배입니다. 누가 봐도 잉글랜드의 승리가 예상되는 경기인데 홈에서 설마? 혹시 부러질까요? 이게 부러지면 대형 폭탄이 터지는 건데 말입니다. 잉글랜드가 1.3배로 팔리거나 말거나 저는 승무 더블픽 가져가겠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역시 위에 있는데 브라질은 헤어나오질 못하네요. 에콰도르는 여하튼 브라질보다 위에 있습니다. 에콰도르와 파라과이는 맞수로 나오고 있습니다. 똑같이 승패를 주고받았네요. 최근 경기를 보면 브라질을 상대로 에콰도르는 패했는데 파라과이는 홈에서 한 점차 승리를 했습니다. 원래는 6월에 코파아메리카 대회처럼 대패를 해야 했는데 파라과이가 브라질에 승리한 건 파라과이보다 브라질 탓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상대한 팀들을 보면 에콰도르가 아주 근소하게 좋아 보이는데 말입니다. 지금 배당은 홈팀 에콰도르가 1.6, 원정팀 파라과이가 6.6을 보이는데 그건 남미 국가답게 홈팀의 강세가 당연시 되기 때문일 겁니다. 과도할 정도의 어마무시한 홈팀의 분위기 때문이겠죠. 에콰도르가 정배로 팔리더라도 저렇게까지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은데 말입니다. 압도적인 점배당이 주어졌다고 에콰도르에 너무 치중하지 마시고 신중히 선택하시기 바라며 저는 홈팀의 승리와 무승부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14경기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살펴보는 과정도 중요하지만 팀들 간의 기록을 보기 쉽게 모아놨다는데 중점을 두시고 소리를 죽이고 객관적인 시선으로 한 번 더 살펴보셔서 좋은 선택하시기 바라며 픽업한 놈들 보시겠습니다. 막 주워 담았네요. 64조합이나 됩니다. 이렇게 많은 조합을 가져갈 회차도 아닐 뿐더러 이건 베이스 조합을 보여드리는 것이기에 더블 픽 중 4개를 지우고 8경기, 10경기만 더블 픽으로 가져가 봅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은 만큼 잘 살펴보시기 바라며 다음 회차인 주말 회차 67회차도 네이션스리그로 편성되었다는 거 참조해 주시고 파이팅 응원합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